사회생활이 수월해지는 쿠션어 활용 상황별 예문. 1. 부탁할 때. 혹시 이 자료를 오늘 안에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? 괜찮으시다면 내일까지 검토 부탁드려도 될까요? 바쁘신데 죄송하지만 잠시만 시간을 내주실 수 있으실까요? 가능하시다면 이 부분을 함께 논의해 보고 싶습니다. 2. 거절할 때. 정말 도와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이번에는 어렵겠습니다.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 현재 일정상 여유가 없어 참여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좋은 제안 주셔서 감사하지만 이번에는 정중히 사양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혹시 다른 방법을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요? 3. 사과할 때. 혹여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 제 의도가 그렇진 않았는데 마음 상하셨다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더 주의하겠습니다. 제 부족함 때문에 불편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. 4. 피드백할 때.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 이 방향은 조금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부분을 보완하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좋은 시도이신데 조금만 다듬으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말씀드려도 괜찮으시다면 대안을 하나 제안드리고 싶습니다. 말은 부드럽게 태도는 따뜻하게 전할 때 관계가 깊어집니다. 쿠션어는 작은 표현이지만 큰 신뢰를 만들어줍니다.